그러면은 아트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팁에다가 저희 어디 갔니? Small flat 잭팟 2번 small flat 브러쉬로 얇게 clear 젤 발라줄게요. 얇게 clear 젤 한번 발라주시고 그대로 큐어할게요. 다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요즘 필름 아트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골드 필름지 가지고 좀 찍어낼 건데요. 네, 이 정도 큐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찍어볼게요. 규칙은 없어요. 원하시는 부분에 미경화에 대고 그냥 비벼서 찍어주시면 돼요. 생각지도 못했던 염색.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저희 red 보여달라고 하셨으니까 레드 애플에다가 56번 매칭했죠. 그럼요. 만들어 두셨다가 아트할 때 쓰셔도 돼요. 빈 공병에 담아두셨다가 팔레트에 56번 덜어주시고 브러쉬로 clear를 좀 떠서 믹싱 한번 해볼게요. 믹싱할 때는 저 GL glitter liner 브러쉬 이용해서 할게요. 안녕하세요, 수연쌤. 이렇게 해서 바탕 작업 틴트로 좀 더 진하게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밑에 이제 쿤젤을 clear랑 믹싱해서 사용한 그 컬러는 좀 얇게 그 부분만 좀 더 넓게 터치해주시면 돼요. 바꿔서 좀 확대할까? 탄쌤 안녕하세요. 터치.
경계는 살짝 무너뜨려 줄게요. 이대로 해서 30초 정도 큐어할게요. 그리고 샵에서 사용하신 요런 플레이크 준비. 그래서 저 자개 가지고 이렇게 테두리 둘러서 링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까 만들어뒀다가 아트에 사용하셔도 된다고 하신 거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coughs> 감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으면은 이 위에다가 클리어 얇게 도포하고 자개랑 플레이크를 올려줄 거예요. Small flat brush로 클리어 도포하시고 쓰시는 막 브러쉬 있죠? 이런 식으로 다 갈라진 <laughs> 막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아까 염색해놓은 자개 올려주실게요. 중구난방 원하는 부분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애들은 좀 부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안녕하세요. 플레이크도 올릴게요. 계속해서 쌓아 올릴 거기 때문에 이게 좀 속에서부터 영롱함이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만들 거예요. 이 정도 올려줬으면 큐어할게요. 글리터 이거 그냥 플레이크예요. 이렇게 얇은 이런 거? 예전에 박람회 가가지고 그냥 뭉떼기로 사왔던 애라 <laughs> 이렇게 큐어하고 나왔으면 위에 미경화 살짝만 닦아주고 그 다음에 틴트 2번 애플 컬러 얹어줄 거예요. 진하게 표현될 부분에 떨어뜨려주세요. 어떤 게요? 플레이크요? 제가 봤을 때 막 보랏빛도 나고 막 투명한 오팔은 아니고 좀 섞여 있어요. 그리고 퍼뜨릴 때는 이렇게 AB 브러쉬, 젤 클렌저 살짝 묻혀서 연하게 하고 싶은 데는 터치해서 살짝 흐트려 줄게요. 이런 식으로. 틴트 살짝 건조시키고 다시 클리어 도포할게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다시 한번 플레이크 얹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샵에서 쓰는 글리터 중에 이게 들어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글리터도 준비를 했는데, 그냥 사탕 그 유리구슬 옛날에 갖고 놀았던 구슬치기를 했던 그런 시대는 아니긴 한데, 그 뭐지? 옛날에 구슬동자 같은 거? 그 안에 들어간 유리구슬 생각해가지고 그 안에 막 엄청 반짝이는 거 많이 들어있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글리터를 하나 더 추가를 했어요. 이런 막대. 꼭 캔디 생각나는 그런 글리터를 얹어줄게요. 군데군데. 좀 더 반짝이는 걸 원해서 계속 반짝이는 건 다 넣었어요. 이런 식으로. 잘 보이실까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coughs> 날씨가 추워져서 감기가 자꾸 기침이 나와가지고 죄송해요. 큐어하고 나왔으면 이대로 오버레이 할게요. 오버레이는 저희 클리어 젤로. 네, 맞아요. 자개는 처음 플레이크 올릴 때 같이 그때 한 번만 올려주시면 돼요. 맞아요. 너무 추워요. 진짜 겨울 된 것 같아요. 벌써 막 겨울옷 다 꺼내 입고 다녀야죠. 뒤로 봐가면서 오버레이 좀. 감사해요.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너무 독해요, 진짜. 머리도 너무 아프고. 저 지금 패딩이며 무스탕이며 다 꺼내 입고 다녀요. 유튜브에 KEYGEL TV 검색하시면 거기에 방송 올라갈 거예요. 편집본 올라갈 거고, 이 전체 방송은 아니고 중간에. 그래도 다 보실 수 있어요. 큐어할게요. 맞아요. 진짜 겨울 다 됐어요. 지금 감기 때문에 두통이랑 코막힘이랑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진짜. 내일은 더 춥대요? 뭐 입어야 되지? <laughs> 깔깔이. 그러면 이제 저희 쿤젤 21번 화이트 살짝 덜어줄게요. 저는 이제 브러쉬가 잭팟을 한 4세트 정도 샀거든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갖고 있는 게 좀 여러 개여가지고 아까 썼던 그 오버레이들, 아니, 클리어 묻었던 그 브러쉬 말고 다른 small flat 브러쉬 준비해서 들어갈 건데, 이렇게 오버레이 한 다음에 샌딩 한번 할게요. 미경화 닦아서. 맞아요. 손님 안 계실 때 아트 해야죠.
깔깔이 컬러도 있어요? <laughs> 여기에 클리어 살짝 묻혀서 <laughs> 냄새가 안 나가. 브러쉬 끝에 저희 지난번 스페셜 라방에서 보여주셨던 로딩 기법, 지니어스쌤 저희 정은 언니가 보여주셨던 거 있죠? 그 로딩 살짝만 하고 <laughs> 아, 초영 언니 반응 너무 귀여워. 원하시는 부위에 그냥 싹 쓸어주실게요. <laughs> 저는 진하게 표현 안 하고 그냥 살짝 살짝 덮이는 느낌으로 경계 살짝 보일 정도로만 하는데 이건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좀 더 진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진하게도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살짝 그어준 다음에 잠깐만 큐어할게요. 큐어하는 동안 화이트 라인 젤. <laughs> 지연비쌤. 로딩 어렵죠? 로딩은 진짜 연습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번 이제 정은쌤, 이제 지니어스 원장님 다음번 스페셜 라방도 로딩으로 응용아트 보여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거 꼭 신청해서 들으세요. 그러면 혼자 연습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으실 거예요. 자, 됐죠? 여기다가 이제 경계만 살짝 따볼게요. 저희 숏라이너로. 화이트 라인 젤 묻혀서 얇게 멀리서 했더니 보이질 않아. <laughs> 왜요? 쌤 그라 잘하셨잖아요. 그냥 살짝 추가적으로 긋고 싶은 선 그어주시고 큐어할게요. 안녕하세요.
맞아, 다른 기법도 배웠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그라는 하는 걸로. 라인 젤 살짝 큐어가 되면 저희 프탑 발라서 마무리 해볼게요. 확실히 반짝반짝한 아트는 프탑하고 찰떡이에요, 진짜. 광이 너무 좋아가지고. 헉, 골반염아 너무 아프시겠다, 어떡해. 큐어할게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레드 컬러 완성됐어요. 이쁘죠? 사탕 같아. 이렇게 제 손톱하고 보면, 제 손톱 너무 크네요. 올려볼까요? 레드, 보라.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